야, 지창민, 헬로 더비가 뭔지 알아?
내가 그것도 모를 것 같아?
뭔데 뭔데?
네가 알아서 찾아.
제가 알려드릴게요. 더비들의 질문을 해결해주는 곳 HELLO 더비.
더비!
네, 어떤 더비가 이런 감동적인 말을 보내줬어요. 더보이즈는 엄연히 솔직히 남인데 남의 행복을 보면서 내가 행복하다니 처음 보는 나의 이런 모습 제법 놀라워요.
<gasps> 나도 나, 나 정말 이해가
어, 맞아요.
감동, 감동.
이게 되게 감동인 게
공감이 가죠.
맞아.
그냥 나보다 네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많이 해주시잖아요, 팬들이.
그러니까.
근데 얼마나 어떻게 이렇게 해주지? 라는 말 안 믿겨요, 솔직히.
음.
이게 되게 너무 어.
그래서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아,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.
그지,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이
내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은 뭔가 이분들한테 그 이분들한테 뭔가 행복하게 해줬던 거를 더 행복하게 해드려야겠구나. 뭔가 계속 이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, 맞아. 약간 책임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음.
그래서 말인데. 네, 더보이즈도 처음 보는 내 모습을 보고 놀란 적이 있나요?
아.
처음 보는 내 모습.
음.
그냥 자기 자신의 모습?
저...
무슨 그거죠? 이해가 안 갔어요.
처음- 그러니까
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야, 남을 말하는 거야?
자기 자신 아닐까요?
어, 나, 아, 내가 이런 모습도 있었구나 하고 놀란 적 있어요.
뭐, 어.
예를 들어서 형 그때 막 데뷔 초 때 애교 애교 부리고 막 이런 거 되게 저는 놀랐거든요.
네, 그쵸. 네, 맞아요. 뭐,
수현아, 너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.
근데 전 다 놀랬어요. 애들이 잠재적인 애교가 다
맞아요.
아, 잠재적 애교.
있구나. 어.
아.
<laughs> 제가 데뷔 초 때 애교 부렸던 게 저는 아직도 생생나요.
아, 저는
<laughs>
왜 지금도 해줄 수 있는데?
어, 한번 해주세요.
그 선우가 선우가 너무 좋아했던 기억이 나는데.
제꿈 한번 해주세요.
아, 귀엽다.
어.
어.
<laughs>
나는 뉴 형이 랩한 거 보고 좀 놀랐어.
아.
아, 또 랩신이죠.
어, 전 딱 제가 생각한 느낌이었는데.
<laughs> 랩하는 게
<laughs> 나 딱 그 정도까지만 할 줄 알았어요, 저는.
예상대로.
네.
저는 제가 놀란 거- 저는 안 놀랬는데 저희 가족이 놀래서 제가 놀랬어요.
뭔데요?
가족한테는 내가 이런 이미지였구나.
아.
뭔가 말수가 없고 되게 말을 많이 안 하는 아들로 보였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요.
<gasps> 아, 진짜?
왜냐면 저는 이걸 어릴 때부터 따로 이제는 살다 보니까 이게 저한테는 또 다르게 또 교육이 돼 있던 거예요.
그죠, 그죠.
그래서 보, 그런 거에 조금 놀랐던 적이 있었죠.
그러면 최근에 새로운 모습을 발견했다 하는 거 있는 사람? 나 아니면 다른 멤버의.
저는 제이콥 형의 행동들이 <laughs> 새로워요.
음. 아, 맞아.
제이콥 형이 조금 더 개방적인 사람이 됐어요.
저도. 음, 좋은 것 같아요.
표현할 수 있는 게 많아졌어요. 되게 좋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많이 표현해 주세요.
네, 재밌어요.
후회할 걸요.
<laughs> 너무 재밌고 케빈 형도 본인의 모습을 찾아서 그게 또 보기가 좋고
<laughs> 후회한대. 귀여워. 귀여워.
뉴 씨는 아직도 스스로랑 안 친한 것 같다는 어, 그런 말 하고 또 이제 왜 이렇게 나 자신에 대해 모를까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저 여전히 그래요. 저는 그렇고 좀 약간 저도 제 마음이 너무 갈대 같고 아니 낯설다기보다는 약간
나는 내가 낯설다 이런 거예요?
안 친하죠.
내 마음이 너무 갈대 같고 좀 약간 컨트롤이 안 될 때가 많으니까 그래서 약간 좀 내가 날 잘 모르나?
음. 아.
라는 생각이 드, 드는 거죠.
음.
네.
근데 비혼킹인가요?
네.
저희가 저는 그게 진짜 큰 그게 됐어요.
음.
왜냐면은 그 자기 자신한테 질문을 하고 하는 거니까 엄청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
그죠, 그죠. 음. 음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제 자신을 조금이라도 알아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그거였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그럼 혹시 반대로 나는 나 자신을 엄청 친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?
나.
저는 아닌 것 같아.
뭔가 나, 난 나랑 친한 것 같은데.
어.
나도 나 친해.
오, 오.
음.
그렇구나.
네, 그러면은 데뷔 이후로 변한 성격들도 있잖아요. 큐나 주연이는 낯선 사람이랑 말도 잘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먼저 말 걸 수 있는 사람으로 된 것 같다고 했는데 어떨 때 그런 걸 느껴요?
신기해요. 저는 원래 뭐 인사도 잘 못하는 성격이었었거든요. 뭔가 이제 뭐 낯선 사람이나 근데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많이 이제 인사도 하고 이래야 되니까 예전에 생각해보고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다른 사람 같아요, 제가.
음, 주연이는요?
저는 이게 약간 더비? 약간 팬분들 때문에 좀 바뀌게 된 것 같아요. 왜냐면 왜냐면 제가 저가 제가 막 부끄러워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저를 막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한테 그게 뭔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뭔가 아, 적극적으로 이제 아, 해야 되겠다.
아.
뭔가 좀 내가 리드 리드? 네, 제가 뭔가 <laughs> 적극적으로 말을 하고 또 이렇게 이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음, 근데 왜냐면 또 주연이 말도 이해를 하는 게 또 팬분들이 되게 엄청 떨리면서 오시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것 때문에.
근데 우리가 좀 더 이렇게 해줘야 팬분들이 긴장을 많이 놓, 놓을 수 있으니까 주연이는 그런 모습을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자기 자신의 새로운 모습 말고 다른 멤버의 변한 모습이나 성장한 모습, 아예 새로운 모습을 발견한 적도 있을까요?
많죠.
음.
많죠.
많죠. 약간 그 해가 거듭할수록 멤버들의 새로운 모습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좀 약간 옛날엔 좀 귀엽기만 보였는데 갑자기 좀 약간 아,
어떤 어떤 게요?
주름이 보여요?
성숙해졌 <laughs> 성숙해
갑자기? 네, 성숙해 보인다고.
성숙해 보인다. 근데 뉴가 약간 그런 것 같아요.
성숙해 보여. 저 맞아 맞아 저 그런 것 같아요.
이제 예전에는 진짜 애교하면 뉴였는데 요새는 시키면 안 하려고 하고 예, 그런 모습 보고
아, 맞아요, 맞아요.
머리가 컸죠?
성숙해졌다.
음.
예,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<laughs> 오, 역시.
안 할 거예요. <laughs> 네.
네, 혹시 나에 대해서 고민이나 생각을 많이 해본 사람 있어요?
아, 안 한 사람 있을까요?
어, 막 다 하지 않을까요?
다 하죠.
맞아.
매일 하는 것 같아요.
네.
나는 누구?
맞아, 맞아.
이런.
여긴 어디?
근데 그걸 안 하면은 진짜 큰일 나는 것 같아.
Hello, 더비.
맞아요.
그걸 해야 되는 직업인 것 같아요.
고민한 결과 스스로 생각한 나는 어떤 사람인 것 같나요?
음.
근데 이거는 진짜 뭔가 지금 당장 딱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알기보다 그냥 끝나,
음,
때마다 바뀌는 거죠.
끝나지 않은 영원한 숙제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냥 계속 나날이 나는 어떤 사람일까를 이제 찾아가는 게 그냥 살면서 그냥 그런, 그러지 않나 싶거든요.
나도 모르겠어.
맞아요.
그럼 현재까지의 에릭을 지금 자기소개로 한번 해보세요.
맞아요. 네. 안녕하세요, 더보이즈의 막내 에릭입니다. 딱 이거죠 뭐.
어, 근데 이게 계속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계속 저는 바뀌고 또 다른 환경에 적응하고 계속 이런 것 같아요.
아, 맞아.
어쩔 수 없는 계속 반복되고 영원히 계속 이렇게 되는 그런 겁니다.
네, 영원한 숙제.
네.
자, 그래서 헬로 더비는 이런 곳입니다, 여러분.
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질문 유니버스 앱에서 보내주세요.
그럼 우리는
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
안녕. Don't stop, stop till the dawn comes. 멈추지 마. Dancing, dancing till we drop. 끝내지 마. Dancing till we drop.